제가 즐겁다 하면 다 같이 즐겁다 해주시면 돼요.
오, 잠시만요.
네.
후, 후창하면 되는 거죠?
마음의 준비, 마음의 준비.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좋아요.
이게 뭐였지? 보드게임 동아리 즐겁다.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즐겁다 이건 아닌데?
즐겁다?
보드게임 동아리 외치면 즐겁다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왈도쿤의 보드게임 동아리 즐겁다 이걸.
아, 오케이. 그러면은 왈도쿤의 보드게임 동아리 듣고 즐겁다 외치면 되는 거죠. 제가 알고 있는 게 맞죠?
뭐 하는 거야 다들?
뭐?
저거 즐겁다 연습하고 있어.
즐겁다 연습 중이에요.
연습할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부르라고.
부모님 죄송한데 저한테는 중요하거든요.
<laughs> 자, 왈도쿤의 보드게임 동아리 즐겁다.
즐겁.
자, 이번 주 게임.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천룡인 보드게임 바로 마헤로 들어왔습니다. 이 마헤에 대해 설명해 주실 역가 선생님 게임 설명해 주세요.
예, 주사위 돌려보시겠어요? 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거북이를 오까지 옮기거나 다시 던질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돌려서 일이 나왔다. 여섯 칸을 가는 게 아니라 곱하기 이만큼 갑니다. 근데 칠이 넘었다. 뗏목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룰입니다. 제가 먼저 여기 가 있어요. 근데 제 뒷사람이 똑같이 십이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무타리의 노예가 됩니다. 네.
어이 밍크족 빨리 전진하라 이.
<laughs> 밍크죠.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파란색이 주사를 던지면 무조건 흰색이랑 같이 가고요. 나가면 점수를 먹는데 점수는 위에 있는 사람 혼자서 먹습니다. 근데 만약에 무타리가 제 위에 있는데 나가기가 싫어요. 그러면 <laughs> 니가 가라 이 하면서 너 먼저 먹고 나가는 거예요. 이런 짓도 할 수 있다.
이해하셨나요, 카이드님?
아니요.
어, 그래요. 그럴 것 같아서 해봐야 돼요. 아, 나 열등감 생겨, 저 형한테. <laughs> 왜 멋있냐고! 하지 말라고! 먼저 돌릴게요.
네.
사, 아, 왜 사지?
아, 형.
아, 빡센데?
형 하나 더 할만하다. 형 하나 더 할만하다.
아,
아, 근데 이거는 쫄보 아니면 돌려야죠.
보여주나?
쪼르?
아, 쫄?
쪼르? 쪼르?
쫄?
표를
뭐냐, 내가 진짜 남자라는 걸 보여주마.
통.
가이데 이키마스. 이, 이거 잡으면 되죠? 잡아서
어 그거 놓고 놓고 놓고.
이거를 드래그로 네모를 만드세요.
놓고.
마우스 이거에다가.
네모.
아니, 아니, <laughs> 그, 그 네모가 아니라
위에, 위에, 위에.
어, 오케이, 됐다. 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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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숏.
조졌다.
오.
쫄? 쫄?
쪼르?
어, 조르. 어, 나는 졸았죠.
쪼르?
나는 호조푸죠.
이래서 겁쟁이란.
그러면 이제 베비코님.
오케이. 드래그를 어 죄송 다시 할게요. 드래그를 요렇게 해서 R키 연타?
내려놓고.
드래그? 아 내려놓고 내려놓고.
너는 한국인인데 왜?
아니, 이렇게 하라고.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육.
육.
조졌다.
아, 쪼르?
쫄?
쪼르?
쫄?
<laughs> 어.
야, 이거 진격을 안 해? 야, 넌 독일 치고 떼라.
아니 안 붙여도 된다고 나 한국인이라고! 아 죽어.
분리가.
아, 이네. 이는
이.
이.
어, 이거는 굴리면.
무조건 해야지.
오.
아, 너무 좋은데.
이거 돌리겠지?
갈만한데 이건?
야, 이거 돌리겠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돌리면 하는데?
아니, 저걸.
할 수 있다!
이건 한번 할만하지.
나라면!
나라면!
와! 십팔이다.
어.
아니야 이건 어차피 예견된 일이었어.
야, 줄 건 줘. 어차피 짜바리들의 싸움이었어. 아, 무타리.
이는 할만하지.
됐다.
오.
오, 이거 무조건, 무조건 붙여야지.
먹을 게 많은데?
무조건 하지.
니르님 하세요.
이렇게요?
아, 그냥 그,
얘도 몰라?
다.
내려놓고 내려놓고 그
아, 그, 아.
아, 자.
주변을
그렇게 이제 계속하면 돼.
오케이.
오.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어, 노예다!
뭐야, 내 위로 올라.
이제 막 함부로 대해도 돼요, 아무탈한테.
아싸! 주인이라고 보시도록.
해야 돼, 해야 돼. 야, 아무탈 넌 해야 돼. 너 프로라면 해야 돼.
난 이미 복종의 자세를 취하고 있어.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어.
다시 저 차례입니다. 오랑 육만 나와도 너희들은 그냥 끝났다. 누굴 노예로 만들까 행복한 고민이네.
어, 안 나와, 안 나와.
이? 아, 아쉽네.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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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와!
오!
노예가 생겼다! 니는 아무탈 내 노예가 되었으니 하늘 핥으라이.
또, 파일장.
뭐야? 일상이잖아.
어때?
아이, 미친놈이다.
아니, 내가 개그를 한 게 아니었어?
슛.
삼.
오?
와, 딱 칠이야. 자, 오 점 드시면 됩니다.
어.
자, 아무탈 돌려라이.
진짜.
버터, 버터.
<laughs> 아우, 얄미.
당장 출발하라이.
우와.
어디다 대고 주사위를 올리냐이.
하나 더 돌리라고요?
당장 출발하라이.
<laughs> 하나 더 하라고요?
당장 출발하라이.
죠.
고고고고고고고고.
오케이, 너 혼자 꺼져라이.
삼.
<laughs>
에, 에, 맛없는데 이거.
이.
바로.
음.
야, 출발하는 사람들 침을 꼴깍 삼키겠는데?
나 무서워.
음, 아,
어, 야, 잠깐만.
일.
어,
아.
아, 잠깐만.
잠시만. 잠깐만.
일 하나 더 넣으면 돼.
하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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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먹었다.
어?
오, 알아.
아, 진짜 장난하지.
니 내 노예다이 허접아.
아이고. 아이고, 아니.
<laughs>
내 차례인가?
킵한다 백 퍼센트.
오케이, 끝. 네, 저는 이거 먹을게요, 그냥. 안전하게 해야지.
로로로로로.
오케이.
이.
와.
오!
오.
오.
마지막 하나? 멈출 거예요?
뭘까요, 뭘까요, 뭘까요?
아니면 더 할 거예요?
고 졸이면 뒤지시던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삼.
어!
와!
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와, 먹었다
어, 드신
먹었다, 먹었다.
이거는.
어, 됐어,
거예요.
어, 어.
됐어, 이거.
반양을 하냐 이.
안, 안 했어요.
삼? 한 번 더 할만한데요, 형님?
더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역가상 쪼르? <laughs> 쪼르?
아, 이게 왜냐면 홀수에 있으면 안 잡혀, 엔간하면.
그래서 쪼르?
씨.
<laughs> 그래, 김작가! 넌 당연히 해야지!
어?
아, 이게 된다고?
아.
이거 해야 돼.
고.
와, 이십일이라고?
오?
와. 가자 이.
일?
한 번 더 돌릴만한데?
아, 근데 이거 하나 나갈 것 같은데.
쫄?
그런 것 같아.
아니, 하레님 나가면은 베비코님만 보내.
맞긴 해.
맞네.
조용히 하시라고요, 아무탈님.
그것도 방식 중 하나긴 해.
아, 역시 우리 무탈님 모르는 게 없어.
와,
이키마스.
와, 칠이다!
베비코님만 보내. 베비코님만 보내.
베리코 나가라이. 네가 저거 먹으라이.
아, 나 진짜 더러워서 정말.
어, 그 인간 들된 뱁새 나가라이.
<laughs>
인간.
오로로로.
사.
안 돼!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만 나오면
이만 뜨고?
설마
뭐
사람들은 지노열지요.
이가 나오겠어? 아이, 안 나와! 야, 이 나오면 적당히 해야 돼, 이거.
제 신발을 깔끔하게 해주세요.
적당히 해야 돼.
뭘 깔끔하게 해요!
갑니다.
제 신발을.
오케이.
아, 십사,
아,
십사, 십사.
아, 몰랐다.
이.
오, 오케이.
이.
먹고 더블로 가.
이야!
어?
어?
먹었다.
어, 지명되었다 데스.
지명 감사합니다.
지명이다!
신발을 가르큼하게 해드릴까요?
그래 그래 부탁 좀 하마.
삼.
먹을 게 많아. 이가 나와도 맛있겠고 육이 나와도 맛있겠는데.
저, 저, 아, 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맛있겠다.
아, 아이고.
내 노예가 되라이.
아, 근데 좋은데요?
닥쳐라이.
저는 여기 너무 좋은데요?
다음 차례다이. 자, 하렌, 빨리 주사위 하나를 돌려서 나에게 바쳐라이.
이거 죽으면 맛있겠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 들어가라이, 천한 노예여.
뭔데?
들어가라이 대감님께 점수 바쳤다이.
라라라.
어?
오.
어, 예?
어?
육.
노예다, 노예, 노예, 노예.
어, 노예다, 노예다.
어?
어, 잠깐 역전 세계.
니르
니르창 이르탄 양말부터 바라와라.
<laughs>
<laughs>
십이?
십인데?
어?
어?
다음에 내 약을 빨아오라이!
아, 과연?
내가 가겠다이. 이,
세계에서 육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
과연?
일.
어?
어, 일?
오?
어? 일?
오.
어?
왈도쿤 멈추라이!
<laughs> 반갑다, 재무대신들.
왈도쿤
다같이 한번 이 세계를 다스려보자.
에이.
안돼!
일.
어?
어, 일?
이거 왈도쿤이 사정권에
일. 이게 일이?
<laughs> 그만 멈춰라!
들어왔군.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일 나오면 왈도쿤을 부릴 수 있다이! 썸네일에 왈도쿤을 쓸 수 있다이!
그만두라, 이 뱀있고.
밀어붙이지.
넌 그냥 내 아래가 있을 때 제일 빛난다이.
내가 보여줄게. 진격하는 모습을. Let's go.
그렇네.
차차.
펑.
되겠냐이! 내 발목 잡지 마라!
썸네일 못 쓴다이. 진짜 먹고 나가겠습니다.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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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음 전수 볼까요?
음.
오.
야, 이건 뭐? 이건 내 거니까 그냥 앞에 서기나 해라.
야, 맛있는데?
어, 어.
어?
어.
어, 왈도쿤.
동담은 그만둬라.
넌 내 사정권 안에 들어왔다, 왈도쿤.
어이! 아렐로스 성! 거기까지다이!
맛있겠다.
널 잡으러 갈 거다, 이.
진짜 거기까지다이!
널 잡으러 갈 거다.
아렐로스 성!
저라이, 넌 내 거다, 이.
아렐로스 성! 아, 다행이다, 씨.
아, 까비.
에헤이.
아이고, 실수했다. 오? 이걸 간다고?
너의 옥션에 들어오라고. 아니, 니르님 생각해봐. 어차피 머리가 되지 못할 거면 꼬리라도 되라고.
자네 미쳤나? 용을 노예로 쓴다니.
아니, 안전빵으로 갑시다.
노예가 된다면 누구 집 노예가 되고 싶나? 아, 근데 진짜 맞돌이다. 야, 이 노예 무지 달다.
야, 여기 있는 노예들 무지
선택을 잘하신
다음에
달다.
겁니다, 이게.
어이, 열흘로스 성! 여기 있는 수많은 노예들이 보이나이.
그거물로 맛있겠다이!
내가 먼저 오백만 베리를 사용하겠다이.
에?
어?
요거 무지 맛있겠다.
어?
뭐야?
아,
아무런 변화도 없잖아.
<laughs> 아니 아니
일상이잖아.
놀랍게도.
역시 노예는 썼던 노예가 좋다.
형, 썼던 노예라니 늘 쓰는 거잖아.
시끄럽다. 후치.
저는 승부가 좀
어, 이거 이걸 안 먹어?
사람 예?
어, 이거를?
오,
데비코 너 게임할 줄 모르지?
쟤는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 지금?
<laughs> 자, 너 게임할 줄 모르지?
어, 나 지금 나만 해야 안 돼. 나도 노예하고 싶어.
네.
아니, 노예 싶어. 내가 아니 노예
노예하고 싶다고?
노예하고 싶다고요?
노예하고 싶다고요?
삼고 싶다고. 어, 아니 노예 하나 키우고
아, 노예하고 싶어?
어?
싶다고. 가볼게요. 육육육육육육육육육육.
아!
나로 만족한다고? 나로 만족한다고?
어, 너로 만족할게. 자.
그러시구나.
마이.
어?
드래곤 일로 오라이!
몸으로만 대답하다.
주인님, 출발할까요?
내가 꼭 말을 해줘야 되다이.
돈도도도 돈도도도 돈도도도.
당장 두 번째 주사위를 돌려라이.
어, 먹었다.
좋다, 가라이.
어.
오이.
흉.
오.
이게 바로 각 재무 대신 가능성이다라이.
와.
다.
아.
어, 잡았다.
야.
오, 잡았다.
어,
또?
파렌지.
잡았는데?
또?
오.
야, 이래서 골드 실버즈구나.
게임 재미없.
아. 역시 노예는 썼던
게임 재미없.
<laughs>
노예가 최고구나. 오.
역할 옥션 구경하러 왔어요?
노예구나.
나도 옥션 좀 봐야지. 어?
아, 십이.
아무거 시원하게 누가 한번 타 보십시오, 이제 한번.
옥션이 좀 달달한데?
발언.
아, 제발.
어?
노예 못 먹을 방에 죽을래.
어?
아.
야.
어, 십사.
옥션이 늘었다이!
야, 무지 맛있겠는데, 여기?
오늘 좀 매물이 괜찮은 것 같네요.
육?
젠장.
괜찮은데 포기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아, 내가 좋은 매물이 되는 건가?
아유, 없나 봐요. 본인이 매물이요.
매물이 늘었다이!
야, 우량 매물들이 많이 있다. 이가 나와도 좋고, 사가 나와도 좋고, 오가 나와도 된다.
일, 이, 삼, 사, 오.
왈도쿤이 제일 맛있다이!
시끄럽다.
나야?
너다이!
<laughs>
아.
내 차례다.
일 점 먹고 꺼지라이!
왜가 대빠야 점수 먹겠다. 오케이, 끝.
어, 먹었네.
아.
아!
와, 육.
응 아니야?
일?
이거 되게 안 좋은데 오히려?
응 아니야?
이름?
어?
지금은?
어, 흔들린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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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흔들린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귀가 너무 얇은데?
너희들 안 가면 김역가가 기다린다. 육만 나와도 뭐. 오?
아, 큰일 났죠, 이제.
아, 쪼르?
쪼르?
에이 그 정도 내가 운은 있지.
쪼르?
내가 테토인데 내가 테토인데.
없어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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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펑.
아오, 이걸 먹네.
와!
오.
봤지 이 헤이러들아.
헤이로드.
가나? 할 수 있나?
터지나?
가나?
터지나?
이?
와.
어이, 노예.
아니, 카에데님을 노예로 삼았어. 쓰레기.
거슈지 사마.
이 녀석은 썸네일로 잘 써주도록 하지.
자, 갑니다. <laughs> 썸네일 배틀이에요, 오늘?
어? 뭐해? 타지 않고.
어?
난 이미 썸네일가 뽑았어.
뭐해 빨리 타지 않고.
뭐부터?
썸네일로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달다.
막내야, 돌려봐라.
네, 뭐 지키마스.
삼.
삼.
애매한데.
아, 나왔으면은 아, 네 니르님 좀 더 돌리니라. 어차피 괜찮아.
아니지, 십삼이 오히려 안 먹힐 확률이 높지 않냐?
아야 니르님 어차피 이게
이 새끼 지 노예 안 되려고.
아무토리 해방의 드럼을 울린다.
둥둥둥둥둥둥둥둥.
난 내 갈 길을 가도록 하겠다.
야, 해방의 드럼 멈췄다.
베르코님이 또 십이 뜨면 정말 볼만하겠는걸?
우린 골드 실버제야. 우린 한 몸에 내가 갈게. 자기야 기다려.
아니, 아니야, 이거야 꺼져.
자기야.
이거야 꺼져래.
어.
오 나오면 레전드.
오, 오가 나오면 끝나는데?
오 나오면 레전드.
와우.
비코님 일 나오면 돼.
이거 참아 도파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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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이걸 진짜 안 해.
아니 하면은 한, 어, 어, 와!
시리야.
오.
잠시만요. 그 비코 육, 삼, 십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사일이었다.
일오일 아니야?
여기가 맞아.
이게 일, 오, 일이었으면은 제가 노예였기 때문에 말이 안 돼요.
근데 어차피 노래 한 명 더 생겨요, 이름은.
아싸 개꿀.
어, 그렇네. 아, 두 개.
뭐야?
야, 사 층 석탑이다. 사 층 석탑.
와, 이거 노예가 이렇게 많아?
이야,
이야, 갑시다.
예.
와. 자, 하레님 드디어 노예 선택권.
아, 제발. 갖고 싶다 이.
옆으로 가세요. 옆으로.
삼, 어, 어, 할만한데? 삼이나 사, 삼이나 사.
삼, 사, 삼, 사, 삼, 사.
와!
나도 고주신 사마 좀 들어봅시다.
아이고 수진 사마 제가 어떻게 할까요? 몇
그래 그래 어디 한번 굴러보거라.
되게 좋아한다.
좋구나.
그래, 행복하면 됐다. 그래. 오, 일이다.
한 번 더 굴려보거라.
하하이.
그래 그래 잘하는구나.
하렌 이제야 웃네.
제 용기.
어?
한 번 더 굴려보거라.
그렇지.
그렇지.
와, 씨, 미안.
어?
노예다.
다를 수 있어. 나를 타를.
저거 탈만하다 이 타봤다 이.
안 된다!
날탈 좋다.
이것들아, 나를! 나는, 나는 나 전용인이었다. 아, 나 아니네? 아, 왜 나인 줄 알았지, 빨간색 보고?
원합니다. 원합니다.
노예를 원합니다.
いきます.
오?
여기서 오가 나온다면?
군침이 사크 도네. 가자. 가자.
멈춰라!
나오나?
오!
치기 가야 돼 비겁이다.
일, 삼, 오. 야, 맛있다, 베비꼬.
삼이 맛있어 보이는데.
아, 쫄아.
아무래도 삼이 맛있어 보여. Let's go.
삼이 맞지 아무래도.
나이스.
이거면은 그냥 갈게요.
갈까요 주인님? 준비됐어요?
일 나오겠냐고.
일 삼만 떠도?
용이.
와, 다행이다.
어,
굴려 굴려 굴려.
일부러
굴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갑자기 떨어졌어?
나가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용용이 나가.
어.
아니 그거 처먹고 나에게 칠 점을 내더라 이 노예야.
싫다이. 내가 잠시만. 저, 저 도크님 노예는 아닌데요 지금.
넌 한때 내 노예였다 이.
아이 싫다이. 우리 동등하다 이 아직. 아, 안 간다.
이. 그냥 가는 게 낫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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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지 말고.
하나 둘 셋 넷. 내가 먹어주마.
어디 한번 들어와 보시죠.
졸라 안타깝게 삼 나와라.
오. 아씨 하필이면.
제발 일 나와라 이.
꺼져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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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겠다!
어?
진짜.
아 끝났다.
계산하자, 계산하자.
이십사 점.
아, 나도 이십사 점.
또 자네냐 이 열리성! 역시 이번 대회에서도 우리 둘이 우승했구만.